지난 칠 일 한 악플러는 트위터를 통해 이영지 너무 우악스럽고 과하고 재미도 없는데 이걸 말하면 열폭이 되는 세상이 싫다라며 악성 글을 쏟아냈다. 그는 재미없고 진짜 좀 꺼려진다고 인사놀이하는 미성년자. 이영지 성인인 거 암, 그냥 개자아가 미성년자에 멈춰서라고 악플을 이어갔다. 악플러는 이영지 씨 트위터 안 하시면 안 돼요. 하던 대로 인스타그램이나 하시지라고 불만을 드러냈다. 한 누리꾼이 못생겨도 싫어하는구나라고 묻자 그는 영지가 못생기기만 했니? 라고 답했고, 이영지를 싫어하냐는 질문에는 안 예쁜데 나대라고 도 넘은 비난을 했다. 충격을 받을 법했지만 이영지는 내가 우악스럽다고 느끼게 되기까지 얼마나 내 영상을 찾아봤을까? 당신은 나를 정말 사랑하는구나라고 대처해 눈길을 끌었다. 이영지는 이어 어디 가지 말고 내 옆에 꼭 붙어있어줘. 난 이미 필요해라며 특유의 유쾌함을 드러냈다. 끝으로 이영지는 나는 악플보다 안 읽은 카카오톡 답장하는 게 무서워라고 너스레를 떨어 웃음을 자아냈다. 이를 본 누리꾼들은 이영지 사랑스러움 흘러넘친다. 음성 지원된다. 진짜 멋있다. 멘탈 최고다라며 박수를 보냈다. 한편 이영지는 최근 트위터 계정을 개설해 팬들과 즐겁게 소통하며 연일 화제를 모으고 있다.